김주형 선수의 캐디였던 조스카 브론이 이제 올해부터는 루드빅 오베리의 백을 메고 있습니다.
편 악당을 만나서 물리친다는 귤돌과 친구들.
리키 파울러 백도 오랫동안 맸고 경험이 많은 캐디라 또 이 코스에 대한 정보도 충분히 제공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워든과 팀이 돼서 싸운다고 했었는데.
그렇죠. 오베리 선수에게는 장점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캐디라고 생각합니다.
소니아 포닐랑도 잠시 후에 계속해서
헤이야! 야! 흐아! 아! 오! 웰리 강해!
파3 11번 홀입니다. 스웨덴의 루드빅 오베리.
이 싸움 좀 재밌다.
오베리도 충분히 또 짧은 클럽으로 공략할 수 있는 그런 거리고요.
이 싸움 좀 재밌다.
네.
그래, 엄청 재밌어. 이겨라! 워든! 이겨라! 야 이 녀석들아, 니네 왜 워든을
오른쪽으로 출발을 했는데요.
응원하고 있어?
왼쪽 출발을 했는데요.
으아!
네.
워든 이겨라! 워든 이겨라!
싱크의 버디 시도.
이겨라! 워든! 예!
저것도 당겼죠.
맞다. 놈 천드
뒷간다.
이로 천드.
오른쪽 T구역에서 대각선으로 공격을 하는 그
난 죽었어. 발로 차야 돼.
앞서 두 선수보다는 지금 방향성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후. Yes. 우. 우.
들어가야죠.
왜요? 왜? 우. 아이, 진짜 안 되겠다.
브랜든 우.
이겼다. 예. 이제 팀이 되자. 이제 이겼다. 왜? 이제 팀이 되자.
오른쪽 러프에서 평균타가 4.24타가 나올 정도로 오른쪽 러프는 피해야 되는 곳인데 옆에서 플레이를 한 선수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알겠어. 아, 아파. 아씨. 아, 겁나 아파. 우와. 우와.
그리고 이제 위치도 오른쪽 앞쪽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능하면은 왼쪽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안. 쏘리. 에이, 이겨서 다행이야. 이겨서 다행.
그만큼 이제 오른쪽에는 좀, 회전을 많이 만들어냈었는데요.
야, 아까 뭐라고 했어? 에이, 이겨서. 에이,
잘라토리스.
아, 그 있잖아. 너네 죽었다.
할 수밖에 없는
아이고야, 씨.
좋은 것이고요.
에이, 나를 배신하더니. 네, 아, 미안하다.
허리 수술도 했고요. 또 그만큼 상대적으로 연습을 많이 못했었기 때문에 이번 대회에서 충분히 조금 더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저 섬이 있는데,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그런 대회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나도 모른다. 일단 빨리 나가보자. 알겠어. 이야. 아, 얘들아, 나도 같이 가야 돼.
짧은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여기가 그 보스전인가?
11번 홀의 오베리.
얘들아, 우리도 같이 가자니까 왜 그래 진짜. 한번 들어가 보자.
약간의 더블 브레이커였는데 정확하게 읽어냅니다.
뭐임?
킴 레비스도 9번 홀에서는 한타를 줄입니다.
아?
또 10번 홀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또 한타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장타자이기 때문에 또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보스 외쳐볼까?
결국 또 3펫을 하네요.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야, 얘들아. 어이, 보스! 나와서 같이 싸우자!
이글 이후에 두 홀 연속 보기가 나왔습니다.
뭘 봐? 뭐야?
자, 레이업을 했고 세 번째 샷을 준비하는 윌 잘라토리스.
메이야. 뭐야 이거? 고무 던지는가? 너 한 명밖에 없어?
지금 앵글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제 바람만 어떻게 낮은 탄도를, 탄도 결정이 가장 중요해 보이고요.
아, 진짜 웃기다.
거리만 잘 계산을 한다면 충분히 파로 2구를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 또 나보고 싸우라고? 이 정도쯤이야.
원스핀을 줬고요.
간다!
네.
잠깐만, 이거 NG.
첫 우승 전에 많은 1위 기록이 있었죠.
아, 이것도 NG야?
맞습니다.
아이씨.
이었죠. 페덱스컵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우승을 했고요.
더 챌린지 대회에서 오랜만에 이제 경기에 나섰고요.
왜 어떡해, 씨. 나의 숨겨진 실력이 보여줄 텐가. 야, 거미줄 줘봐.
이번 주 소니언트 언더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clears throat>
대회는 첫 출전하고 있는 윌 잘라트리스입니다.
이거 뭐 하는데? 야, 뭐 해야 돼?
아직은 이제 몸이 덜 풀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수술 전에는 윌 잘라토리스 선수의 스윙이 상체가 진짜 너무너무 유연할 정도로 많이 숙여지면서 상체 각도가 스윙을 했는데 지금 그 전보다는 조금 더, 물론 상체 각도가 올라가지는 않습니다만 전에보다는 조금 더
아, 뭔데? 아니, 예. 되지? 잠깐만. 헤이, 헤이. 뭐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자, 부상 전에도 워낙 또 스트라이킹 좋은 선수였고 T2 그린까지 정말 좋았던 선수 중에 한 명이 잘라트리스잖아요.
뭔데? 그거밖에 없냐? 이런.
그렇죠. 크지 않은 체구지만 워낙 또 몸이 유연하고 기본적인 파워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이제 또 아이템을 꺼내고,
이렇게 부상으로 그리고 수술 이후에 오랜 기간 동안 휴식을 취했군요.
이제 또 아이템을,
골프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쉴 수밖에 없었는데 그 기간 동안 동료들의 경기를 TV를 통해서 많이 보기도 했고요.
이제 아이템을 꺼내고, 헤이하!
또 자신의 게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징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자신의 스윙에 대해서 게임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또 돌아왔을 때, 컴백했을 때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어때? 후후후. 뭔데, 뭔데? 칭! 뭔데? 차! 뭔데? 나 혼자 남았어? 아이, 잠만. 타임. 타임. 아이, 잠만, 타임. <clears throat> 아이, 진짜 잠만.
사실 제일 많이 한 거는 집에서 OTT 제일 많이 봤다고 합니다.
아이, 잠만요. 야, 이제. 저요? 아이, 잠만. 진짜로. 어? 으아, 페이.
다시 투어로 돌아온 것만 해도 굉장히 기쁘고 설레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문, 거기야. 거기를 맞춰.
예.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몸에서 지금 네, 그립 끝이 확실히 떨어져 있죠.
내가 고자라니. 안 된다. 호호호.
그렇죠. 떨어진 상태를 또 유지를 해야 되고.
두고 보자.
때로는 어떤 선수 같은 경우에는 네, 조금 애매한 경우들이 있긴 하잖아요.
내가 다 엎어줘야 돼. 야, 잠깐만, 내가 다 엎어줘야 돼.
그렇죠. 예, 그게 또 약간 보상 동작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저런 이제 확실히 긴 클럽을 쓰더라도 정확한 방법을 알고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헬싸, 다음에 보자, 이 녀석들아. 그건 그렇고.
시즌 두 번째 대회이긴 한데요.
야, 괜찮아?
1부를 시작하면서 첫 세 홀에서 버디 두 개를 뽑아낼 정도로 출발이 괜찮았던 키건 브래들리고요.
아이고, 괜찮아. 빨리 가자.
악쉐이 바티아.
나중에 복수할 거야.
네.